아, 케이비에스 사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케이비에스가 재난주간방송으로 지정되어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방송통신발전기본법에 의하면 재난주간방송사고, 아, 사십 조 삼 항에 의하면 재난 상황에 대해서 정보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제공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난 구월 십이일 날 그 이 지진이 경주에 지진이 난, 났을 때, 아, 이 케이비에스가 이, 그러니까 보도한 내용입니다. 자, 처음에 자막을 내보내고 그 다음에 아, 사 분 동안 뉴스 특보를 했고요. 정규방송 중단하고, 아, 그 다음에 또 오 점 팔로 늘어나니까 아, 그 이 뉴스 특보 사 분을 또 했습니다. 아, 이게 케이비에스 내부에서 갖고 있는 매뉴얼에 아, 맞는 내용입니까? 정확히 매뉴얼 지켰습니까?
정확하게 매뉴얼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예, 왜 그렇게 됐나요? 매뉴얼은 어떻게 돼 있죠?
매뉴얼은 오 점 영 이상은 십 분 이상의 뉴스 속보를 하게 돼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십 분 이상의 오, 규모가 오 점 영 이상이면 십 분 이상의 뉴스 특보 방송을 하고 상황에 따라 정규 방송을 중단하고 재난 관련 연속 생방송 실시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요? 왜 안 지켜졌나요?
뭐 국민들 기대에 못 미친 부분 저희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그 부분에 대해서 개선책을 강구하고 있고요.
예.
이미 저희가 그 모의 재난방송도 보도본부 주관으로 아, 두 차례 정도 실시를 했습니다. 다음.
알겠습니다. 그, 이, 어, 왜 안 됐는지 앞으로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 좀 저, 이, 저희한테 보고해 주시고요. 또 하나 문제는 그 보도의 내용이 상당히 부실하다는 겁니다. 사실은, 아, 이 재난이 나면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 이런 것까지 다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태풍의 경우에는 이게 상당히 잘 되어 있는 편인데 지진의 경우에는 전혀 그게 콘텐츠가 아직도 굉장히 약한 것 같아요. 그거 좀 검토해 보셨습니까?
예, 솔직히 저희가 이번에 그 대응, 어, 방송에 대해서 소홀하다는 점은 제가 분명히 인정을 하겠습니다.
예. 예, 거기, 네.
다만 저희가 재나, 재 지진이 그렇게 빈번하지 않았기 때문에 홍수나 태풍에 대해서는 저희 나름대로 맨, 그 노하우를 갖고 있는데 이 부분에 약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가 그 부분은 인정을 하고 잘못된 부분을 인정을 하고, 어, 저희가 개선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알겠습니다. 그, 예, 예. 그, 앞으로 지진이 또 상당히 계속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개선책을 마련해서 저희 방통위는 우리한테 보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그 존경하는 민경욱 의원, 어, 민, 에, 님이 유에이치디 방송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아직도 정확하게 판단을 못해서 지금 저기에 이 계획에 의하면 이천십육 년에 올해 백십팔억을 투자, 어, 투자해야 되고요. 어, 계속해서 삼천억까지 투자를 해야 되는데, 아, 지금 방송의 그 영업, 어, 적자를 보고 있죠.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첫째, 이 원래 계획대로 십칠 년 이월, 이월까지 유에이치디 방송이 가능합니까? 준비가 그렇게 돼 있습니까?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니, yes and no로 대답해 주세요. 가능하다고 보세요?
저는 음, 가능하다고 봅니다.
가능하다고 보세요? 아, 그러면 올해 백십팔억을 투자하게 되는데 투자를 그만큼 하셨나요?
지금 이미 투자하고 있습니다.
얼, 얼마까지 하셨나요? 이게 다 하셨나요?
지금 이제 연말에 이, 내년, 내년 이월 방송을 위해서 저희가 주조를 지금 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어, 장비들을 발출해 놓고 저희가 또 어, 유에이치디의 중계를 위해서 중계차 개선 사업을 지금 저희가 발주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아, 사실 이 문제는 이미 정부 방침이 정해졌기 때문에 아마 준비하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사실 그 이비에스도 똑같이 적용되는 것 같아요. 내가 오늘 그 이 업무 보고서를 보니까 아, 이거는 이 여기는 십칠 년 구월에 하게 되어 있는데 정부 지원을 전제로 사백사십억 전제로 수립한 내부 계획이 있다 이렇게만 보고를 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정부 지원이 지금 예상대로 될 것 같습니까?
최대한 노력하면 지원을 받을 생각입니다.
<laughs> 알겠어요. 이게 십칠 년 구월에 가능하다고 보세요?
그 처음에 다 하는 건 아니고요.
예. 아, 물론 그렇습니다만.
수도권부터 단계별로 하기 때문에 예, 예, 그 안에 경비 절감 이런 방법을 통해서 최대한 유에이치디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으면 장비는 어느 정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아, 그러면 저 하여튼 지금 예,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것 같이 보이긴 해서 케이비에스하고 이비에스 전부 다 그 재원 마련 계획과 그 이 투자 계획 같은 걸 좀 보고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다음은 그 과학 관련 방송에 대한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 케이비에스가 공영방송에도 불구하고 너무 시청률에 연연해서 그런지 이 그 과학이나 전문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소홀하다는 자꾸 느낌이 듭니다. 점점 더 소홀해지는 것 같고, 아, 예를 들어서 아, 지난, 아, 이, 얼마 전에 아모레퍼시픽 서경배 회장이 이 삼천억 세전을 투자해서 기초과학을 투자한다 했을, 아, 지원한다 했을 때 매일경제는 A면에, 그러니까 일 면에 냈고요. 중앙일보도 이 면에 냈는데 케이비에스는 달랑 십팔 초, 십 초 이렇게 보도, 보도밖에, 단신으로밖에 안 했습니다. 이게 이제 거기에 과학에 대한 그 관심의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실제로 그 프로그램을 봐도, 어, 이 이천, 아, 이천육 년부터 십이 년까지 거의 육 년 동안에 과학 카페라는 그 프로그램이 정기적으로 있었는데, 그게 이제 케이비에스 스페셜로 바뀌더니 십삼 년부터는 케이비에스 파노라마, 그래서 역사, 과학, 환경을 다 묶어서 하고, 그게 이 올해 이월부터는 케이비에스 스페셜이라 그래가지고 역사, 자연, 과학 이렇게 해서 계속, 어, 여러 분야를 묶어서 그냥 하는 거다 이렇게 돼 있어서 제가, 아, 조사해 보니까 올해는 과학 관련은 딱 오 회 하셨더라고요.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일본하고 비교해 보면요. 일본의 노벨상 많이 받는다고 사람들이 굉장히 부러워하는데, 일본의 공영방송 엔에이치케이를 보면 황금 시간대에 최근 일 개월 동안에 백삼십사 건을 발-, 이, 저, 방송을 했고요. 어, 삼십 년 역사를 가진 과학 라디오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학 관련 프로그램이 한동안 그 부진했다라는 건 저희 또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과학 관련 프로그램이 제작비가 일반 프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많이 들어가는데 실제로 저희가 경영상의 어려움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걸 정규 편성은 못하고 있지만 나름대로 케이비에스 스페셜을 통해나 명견만리를 통해서 과학 관련 프로그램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느 단계에서는 저희가 과학 관련 프로그램을 정규화하는 것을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 일본, 이건 당연히 정규화된다고 생각하고 일본처럼 엔에이치케이처럼 못하더라도 지금 거의 십 개월 만에, 십 개월 동안 다섯 번밖에 방송했다는 건 이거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한번 이거는, 아, 이 검토를 해주시고요. 저는 이비에스 경우에도 비슷한 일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비에스가 사 차 산업혁명의 과학 콘텐츠란 그거를 몇 개 내냐고 물어봤더니 저기 나와 있는 대로 네 개를 우리한테 줬고요. 그 자료 요청을 했더니 이것도 보니까 수학과 소프트웨어 쪽으로 다 치우쳐 있습니다. 사실. 이게 저 채널이 여섯 개나 되는데 이렇게까지 약하게 한다는 거는 사실 노벨상 이가 이 그 바란다는 게 참 창피하고 예를 들어서 책도 아니고 무슨 문-, 노벨 문학상을 바라느냐 하는 거와 똑같이 이렇게 아, 국민에 대한 그 과학, 그 저변화를 안 하면서 확대를 안 하면서 하는 문제가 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그렇지 않아도 저희가 그런 면에서 반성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범 서비스인 그 이비에스 이 지상파가 되면은 거기에 중점적으로 과학 프로그램과 그 창의 인재 육성 프로그램을 편성할 예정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두 방송국 다 좀 과학 프로그램에 좀 확대 계획, 개편 계획에 대해서 좀, 어, 마련해서 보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러겠습니다.
예, 과학 프로그램 많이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세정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신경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입니다. 어, 뭐 아까 지금 논란하는 걸 고사장하고 우리 위원들하고 논란하는 걸 잘 봤는데요. 대개 방송사 내부의 인사를 할 때 국장을 교체하는 건 쉽습니다. 어, 그러나 진행자, 출연자, 앵커 이런 걸 교체하는 것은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게 이게 시청자와의 약속이고 그 시청자는 곧 국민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 고대영 사장이 이런 부분을 좀 너무 쉽게 생각하고 답변을 하는 게 아닌가. 말로는 국민의 방송이라고 하면서 실제로 방송사의 내부 구조를 몇십 년을 근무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질을 좀 잘못 파악하고 있는가 하는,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까운 시간이지만 제가 이걸 반드시 코멘트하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정연욱 기자가 이정현 녹취록 보도에 침묵하는 케이비에스와 보도국 간부들에게 비판 게시글을 올려가지고 어, 제주로 발령을 냈죠.
그런 사실이 있죠.
제주 발령은 있습니다.
지금, 지금 제주에 가 있습니까?
지금 제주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연욱 기자가 인사명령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가지고 어저께 이 가처분 결정이 나온 사실을 보고 받으셨죠.
네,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 결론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논점은 세 가지인데 케이비에스 입장에서 별다른 업무상의 필요가 없이 이루어졌다. 둘째, 상당한 생활상의 불이익을 초래하는 것이었다. 그리고 세 번째, 전보 전직 처분을 함에 있어서 신의칙상 요구되는 절차도 제대로 거치지 않은 채 이루어졌다. 그래서 결론은 이 사건 인사발령은 사용자가 가지는 정당한 인사권의 범위를 일탈하여 이루어진 것으로서 권리 남용에 해당하여 무효라고 봄이 상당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취소가 아니고 무효입니다. 네, 가처분 결정에서 무효라고 봄이 상당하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인사를 했다는 것인데, 이 남부지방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승복합니까?
그래서 그건 뭐 법원이 판단한 걸 제가 뭐라고,
아니, 아니요. 제가 판단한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읽어드린 거예요. 아니, 어저께, 어, 어저께 거기 나왔던 고영주 방문진 이사장은 판사가, 어, 우리법 연구회 회원이었다는 사실, 출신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민주당이 이 소를 제기하고 민주당이 판결을 내린 거라고 얘기를 해서 논란을 빚었거든요.
우리
그래서 지금 뭐 성씨는 같지만 우리 고사장께서는 하여튼 이거 이 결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 그건 뭐 저 법원의 판단에 대해서 제가 갖다붙어 얘기하는 건 그렇고요. 지금 저희 아마 관련 부서에서 이 부분에 대한 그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법적 다툼의 여지가 있는지를 검토하고 있을 겁니다.
아, 항고하려고요?
아마.
항고하고 재항고까지 갈 생각이에요?
뭐 항고할지 안 할지 여부는 아직 결정하지 않았지만 관련 부서에서 검토를 하고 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아직 그것까지 보고를 못 받습니다.
그래요? 일단 승복은 하시는군요. 그런데 지금 고사장이 취임한 지 얼마나 됐죠? 기간이?
뭐 지금 십일 개월 됐습니다.
근데 일 년도 안 되는 시간인데 왜 이렇게 시끄럽습니까?
가장 조용하다고 그러는데.
가장 조용한 게 아니고 지금 농담할 때가 아니고요. 공정방송 추진위원회 정홍, 정홍규 간사가 어, 보도 관련 취재 경위를 했는데 이것 시끄러웠죠. 인천 상륙작전 영화 보도 지침 때문에 문화부 기자들 이렇게 됐죠. 금방 말씀드린 정연욱 기자 제주도로 전보 발령해가지고 시끄럽죠. 사드 배치 보도와 관련해서 김석호 의원이 한 걸 인사 발령 냈죠. 징계한 거죠. 감봉 육 개월. 감봉 육 개월이면 대단한 징계입니다.
아, 이게 인, 인사 냈군요. 부당 발령을 냈군요. 이렇게 되고 또 대구 총국 기자는 성주의, 성주의 외부 세력 개입에 대한 리포트 제작 지시해가지고 이것도 시끄러웠죠. 일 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고사장이 있는 동안에 보도국만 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논란이 일었던 그 추, 출연자 블랙리스트, 선대인 이거 있었죠. 고사장은 취임 전부터도 물론 시끄러웠는데 본부장 국장 할 때도 왜 이렇게 사장이 되고 더 시끄럽습니까? 높을 고자가 시끄럽다는 고자입니까? 왜 무슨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뭐 저는 그게 시끄럽다고 표현하시는 게 적절한지 여부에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취임 이후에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럼 이게 지금 고사장 이후에
회사 운영, 법과 원칙에 맞게 운영하겠다고 법과 운영에 맞게 원칙한 겁니다.
법과, 법과 원칙, 법과 원칙 하여튼 어디서 많이 들은 얘기인데 어제도 종일 들은 얘기인데 법과 원칙대로 가면은 하여튼 시끄럽게 돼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고사장은 이것뿐만 아니고 이 본부장과 국장을 할 때는 더 시끄러웠습니다. 어? 이천팔 년 십일월에는 공정방송 요구하는 후배 기자 두 명 때렸죠. 이천구 년 오월에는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편파 보도 및 용산 참사 축소 편파 보도 때문에 시끄러웠죠. 십일 년 시월에는 위키리크스 취재 중에 기자를 발령냈죠. 비제작 부서로. 십일 년 칠월에는 현대차그룹 관계자로부터 골프와 술접대로 또 시끄러웠죠. 이게 보도된 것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장으로서 시끄러운 것은 여기다 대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씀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어, 보도지침 때 기자를 했던 같은 세대 기자로서 사장을 이렇게 시끄럽게 하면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 좀 뭐 말씀할 기회는 제가 드릴 테니까요. 지금, 지금부터 하여튼 말씀하고 싶은 대로 다 하시는데, 국장, 본부장, 사장을 이렇게 똑같은 라인선상에서 하고, 지금 이정현 녹취록에 대한 것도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글쎄요, 뭐 하여튼 저로서는 뭐 국회의원으로서가 아니고 어, 언론계에 같이 몸을 담았던 입장에서 승복하기 좀 힘듭니다. 그래서 이비에스는 다음 기회에 묻도록 하고, 하여튼 뭐 고사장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것만 해도 굉장히 시끄러운데 이렇게 계속 시끄럽게 케이비에스를 운영을 하실 것인지, 한번 법과 원칙의 내용이 뭔지 말씀해 주시고 제 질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대영 사장님 목소리는 작은데 시끄럽게 많이 하셨습니까? 예, 답변 좀 뭐 하실 거 있으면 하십시오.
글쎄, 뭐 제 지나간 일까지 상기시켜 주셔서 감사드리긴 하지만 그 지금 지적하신 부분들이 다 사실인지 여부에서 확인하셨는지 제가 의문이 듭니다. 두 번째, 시끄럽다고 그러시지만 그 왜 시끄러운지 저는 사실은 그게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사규를 위반한 행위에 대해서 사규에 따라서 회사가 절차를 거쳐서 징계를 했는데 그게 왜 시끄러운지 제가 그게 잘 이해가 안 돼요. 그 케이비에스는 룰이 있는 조직입니다. 그 방송법상 조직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운영이 되는데 시끄럽다고 표현하시는 게 제가 잘 이해가 안 되고, 그러면 그냥 구성원들이 자기들 원하는 대로 다 하게 하면 그 사실은 그렇게 방송사를 운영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저희는 법과 원칙에 따라서 지금 회사가 운영되고 있다라는 걸 제가 답변 대신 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 신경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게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요? 왜 안 지켜졌나요?
뭐 국민들 기대에 못 미친 부분 저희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그 부분에 대해서 개선책을 강구하고 있고요.
예.
이미 저희가 그 모의 재난방송도 보도본부 주관으로 두 차례 정도 실시를 했습니다. 다음,
알겠습니다. 그, 이, 어, 왜 안 됐는지 앞으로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 좀 저, 이, 저희한테 보고해 주시고요. 또 하나 문제는 그 보도의 내용이 상당히 부실하다는 겁니다. 사실은, 아, 이 재난이 나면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 이런 것까지 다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태풍의 경우에는 이게 상당히 잘 되어 있는 편인데 지진의 경우에는 전혀 그게 콘텐츠가 아직도 굉장히 약한 것 같아요. 그거 좀 검토해 보셨습니까?
예, 솔직히 저희가 이번에 그 대응 어, 방송에 대해서 소홀하다는 점을 제가 분명히 인정을 하겠습니다.
예. 예, 거기, 네.
다만 저희가 재난, 재 지진이 그렇게 빈번하지 않았기 때문에 홍수나 태풍에 대해서는 저희 나름대로 맨, 그 노하우를 갖고 있는데 이 부분에 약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가 그 부분은 인정을 하고 잘못된 부분을 인정을 하고 어, 저희가 개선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알겠습니다. 그, 예, 예. 그, 앞으로 지진이 또 상당히 계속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개선책을 마련해서 저희 방통위는 우리한테 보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그 존경하는 민경욱 의원, 어, 민, 에, 님이 유에이치디 방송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아직도 정확하게 판단을 못해서 지금 저기에 이 계획에 의하면 이천십육 년에 올해 백십팔억을 투자, 어, 투자해야 되고요. 어, 계속해서 삼천억까지 투자를 해야 되는데, 아, 지금 방송의 그 영업, 어, 적자를 보고 있죠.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첫째, 이 원래 계획대로 십칠 년 이월, 이월까지 유에이치디 방송이 가능합니까? 준비가 그렇게 돼 있습니까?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니, yes and no로 대답해 주세요. 가능하다고 보세요?
저는 음, 가능하다고 봅니다.
가능하다고 보세요? 아, 그러면 올해 백십팔억을 투자하게 되는데 투자를 그만큼 하셨나요?
지금 이미 투자하고 있습니다.
얼, 얼마까지 하셨나요? 이게 다 하셨나요?
지금 이제 연말에 이, 내년, 내년 이,
아, 다음은 그 과학 관련 방송에 대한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 케이비에스가 공영방송에도 불구하고 너무 시청률에 연연해서 그런지 이 그 과학이나 전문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소홀하다는 자꾸 느낌이 듭니다. 점점 더 소홀해지는 것 같고, 아, 예를 들어서, 아, 지난, 아, 이, 얼마 전에 아모레퍼시픽 서경배 회장이 이 삼천억 세전을 투자해서 기초과학을 투자한다 했을, 아, 지원한다 했을 때 매일경제는 A면에, 그러니까 일 면에 냈고요. 중앙일보도 이 면에 냈는데 케이비에스는 달랑 십팔 초, 십 초 이렇게 보도, 보도밖에, 단신으로밖에 안 했습니다. 이게 이제 거기에 과학에 대한 그 관심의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실제로 그 프로그램을 봐도, 어, 이 이천, 아, 이천육 년부터 십이 년까지 거의 육 년 동안에 과학 카페라는 그 프로그램이 정기적으로 있었는데, 그게 이제 케이비에스 스페셜로 바뀌더니 십삼 년부터는 케이비에스 파노라마, 그래서 역사, 과학, 환경을 다 묶어서 하고, 그게 이 올해 이월부터는 케이비에스 스페셜이라 그래가지고 역사, 자연, 과학 이렇게 해서 계속, 어, 여러 분야를 묶어서 그냥 하는 거다 이렇게 돼 있어서 제가 어, 케이비에스 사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케이비에스가 재난주관방송으로 지정되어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방송통신발전기본법에 의하면 재난주관방송사고, 어, 사십 조 삼 항에 의하면 재난 상황에 대해서 정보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제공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난 구월 십이일 날 그 이 지진이, 경주에 지진이 난, 났을 때, 어, 이 케이비에스가 이, 그러니까 보도한 내용입니다. 자, 처음에 자막을 내보내고, 그 다음에, 아, 사 분 동안 뉴스 특보를 했고요. 정규방송 중단하고, 어, 그 다음에 또 오 점 팔로 늘어나니까, 아, 그, 이 뉴스 특보 사 분을 또 했습니다. 어, 이게 케이비에스 내부에서 갖고 있는 매뉴얼에, 아, 맞는 내용입니까?
정확히 매뉴얼 지켰습니까?
정확하게 매뉴얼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예, 왜 그렇게 됐나요? 매뉴얼은 어떻게 돼 있죠?
매뉴얼은 오 점 영 이상은 십 분 이상의 뉴스 속보를 하게 돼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십 분 이상의 오, 규모가 오 점 영 이상이면 십 분 이상의 뉴스 특보 방송을 하고 상황에 따라 정규 방송을 중단하고 재난 관련 연속 생방송 실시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월 방송을 위해서 저희가 주조를 지금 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어, 장비들을 발출해 놓고 저희가 또, 어, 유에이치디의 중계를 위해서 중계차 개선 사업을 지금 저희가 발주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아, 사실 이 문제는 이미 정부 방침이 정해졌기 때문에 아마 준비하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사실 그 이비에스도 똑같이 적용되는 것 같아요. 내가 오늘 그 이 업무 보고서를 보니까 아, 이거는 이 여기는 십칠 년 구월에 하게 되어 있는데 정부 지원을 전제로 사백사십오 전제로 수립한 내부 계획이 있다. 이렇게만 보고를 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정부 지원이 지금 예상대로 될 것 같습니까?
최대한 노력하면 지원을 받을 생각입니다.
<laughs> 알겠어요. 이게 십칠 년 구월에 가능하다고 보세요?
그 처음에 다 하는 건 아니고요.
예. 아, 물론 그렇습니다만.
수도권부터 단계별로 하기 때문에 예, 예, 그 안에 경비 절감 이런 방법을 통해서 최대한 유에이치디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으면 장비가 어느 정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아, 그러면 저 하여튼 지금 예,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것 같이 보이긴 해서 케이비에스하고 이비에스 전부 다 그 재원 마련 계획과 그 이 투자 계획 같은 걸 좀 보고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